송원TV입니다. 완연한 봄입니다. 아니, 한낮에는 초여름을 방불케 하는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는 오랜만에 저녁을 먹고 가족과 함께 갈산공원 산책에 나섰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해요.
춥지도 덥지도 않은 날씨에 시원한 바람은 한껏 만발한 벚꽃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에 충분했습니다. 역시 갈산공원 부근 산책로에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은 삼삼오오 짝을 지어 걸으면서 벚꽃을 만끽하며 즐거운 표정이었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오색 불빛 아래 터널 벚꽃길을 걷는 모습이란 환상 그 자체였습니다. 앞으로는 시간이 없다 핑계 대지 말고 운동도 하고 힐링도 할 겸 종종 시간을 내어서 걷기로 마음을 콱 먹었습니다. 갈산공원에서부터 걷기를 이 시간여 왕복 삼 호를 걷고 나니 마음도 몸도 상쾌했습니다. 갈산공원에는 편의시설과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시설, 그리고 각종 운동기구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양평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송원TV 시청자 여러분, 벚꽃이 지기 전에 꼭 한번 갈산공원을 찾아서 벚꽃도 감상하시고 힐링도 하시고 건강도 챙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앞으로 일주일 정도면 벚꽃이 질 것 같은데 벚꽃이 지기 전에 꼭 한번 갈산공원을 즐겨보세요. 오늘 나레이션 목소리는 에이아이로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동영상으로 바뀌었잖아, 이 싹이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봐. 동영상으로 바뀌었.